9월 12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사무엘하 7장 시편 56편 57편 에스겔 15장 고린도후서 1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에스겔 14장 15장 이어서 함께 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에스겔 14장 이제 보시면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네. 지금 이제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 중에 와 있잖아요. 포로고 이 이스라엘 장로는 포로들 중에 그 백성들의 어른들을 얘기하는 거죠. 백성들의 그 장로들, 어른들 두어 사람이 앞에 이제 와서 있는 거죠. 근데 온 이유는 저기 보면은 뭔가 하나님께 물으려고 온 거죠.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그 끝에 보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지 않겠다. 그런 말씀을 보면 뭔가 하나님께 좀 궁금한 게 뭔가 도움이 될 말이 있을까 해서 이제 물으러 온 거죠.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참 좋아 보이는데 이제 앞뒤 상황을 다 좀 보셔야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 앞에 13장에서 보면 이제 거짓 선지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하셨댔어요. 앞에 그렇게 하셨는데 이어지는 이제 14장이죠. 14장에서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을 해주는 그 듣기 좋은 말들이 있잖아요. 그런 말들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잘 청종하는 게 아니고 그저 이제 뭐 도움되는 말이 없을까, 듣기 좋은 말이 없을까, 이런 얘기들을 자꾸 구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그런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들이 지금 하나님께 뭔가 묻는 것 같죠. 선지자에게 와서 하나님 뜻이 뭐냐, 이렇게 뭐 좋은 거 없느냐, 이렇게 물으러 온 거죠. 근데 실상 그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중심이 어떤지를 하나님 보시는 거죠. 3절에 보시면 인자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는 말씀이잖아요. 인자야. 이 사람들, 지금 에스겔을 찾아오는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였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에 우상이 딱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다르게 표현해서 죄악의 걸림돌이라고도 표현을 하시는 거죠. 죄악의 걸림돌이니 우상을 마음의 중심에 딱 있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 마음 중심에 뭐가 있느냐는 거죠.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 뭐 다 중요한 게 많잖아요. 우리가 돈도 중요하고 자녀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미모도 중요하고, 그죠? 그리고 뭐 예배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문제는 우선순위인 거죠. 하나님이 거기서 1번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식이 먼저라든지 뭐 돈이 먼저라든지 건강이 먼저라든지 이렇게 되면 그런데 우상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충돌을 할 때 둘 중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오는 거죠.
예를 들어 돈과 하나님을 놓고 봅시다. 그러니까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하나님보다 돈이 더 중요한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돈에 손해가 오면 하나님 믿는 그런 거라든가 신앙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조금 포기하는 거죠. 돈 버는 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보다 돈이 우선이라는 얘기잖아요. 그게 이제 우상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사람 건강도 마찬가지죠. 건강도 그렇고 뭐 모든 게 다 자기 일 이런 것들이 그런데 뭐가 1번이냐 하는 거야. 하나님 뜻이라면 돈에 손해가 와도 과감히 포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생명도 마찬가지죠. 생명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우리 일제시대도 그런 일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밟고 지나가면 석방시켜 주겠다는 거죠. 신사참배를 하면 석방시켜 주겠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나는 죽었으면 죽었지 신앙을 부인할 수 없다. 그러면 신앙 때문에 죽기도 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자기 목숨이든 돈이든 건강이든 가족이든 이런 게 더 우상이 된다는 말인 거죠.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 장로들 같은 경우는 모르죠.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이 사람들은 분명히 자기 우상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죄악의 걸림돌이죠. 그런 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뭔가 하나님께 물으러 나오는 거 보면 신앙이 있는 듯 하지만, 그러나 중심에는 우상이 있다는 거죠. 그런 걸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뭐 기도하러 나온들, 뭐 물어본들 대답 안 하시겠다는 거죠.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이라도 용납하겠느냐? 용납할 수 없다. 말 안 해줄 거다. 그런 얘기를 지금 에스겔 선지자에게만 중심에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결국 중심에 이제 뭐가 있느냐가 문제가. 왜냐하면 사람은 그 중심에 있는 것을 결국 실현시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하면 다른 것들을 다 희생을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반드시 1번이 되는, 1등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지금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14장 7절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자기 속에 우상이 있는 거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보다 더 믿는 뭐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 시대 얘기를 했지만 당시에 뭐 그 하늘의 여왕을 더 믿고, 그 다음에 무슨 뭐 바알을 더 믿고, 애굽의 신들을 더 믿고, 바벨론 신들을 더 믿고, 막 이런 우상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어쨌든 간에 더 믿는 모든 것, 그런 것들 중심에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표시가 안 나죠. 왜냐하면 때 되면은 절기도 지키고, 무슨 때 되면은 그 속죄 제사 드리겠다고 오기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 겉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하는 거죠.
그 자기 마음에 우상을 드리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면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뭔가 도움이 되는 게 없을까 하고 뭐 물어보러 오는 거죠. 기도도 하고 은사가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뜻을 물어보겠다고 기도받으러 간다 그러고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겠다는 거죠. 응답을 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고 중심에 우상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대적을 하신다는 거죠. 대적을 하면은 이건 뭐 일이 잘 될 수 없죠. 보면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사람들은 말거리가 되게 할 거다. 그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실 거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속에 우상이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선지자가 참 선지자면 좋겠는데 참 선지자보다 거짓 선지자가 훨씬 많다는 거예요, 지금. 당시 예루살렘에서도 예레미야가 있었고 여기 바벨론 포로 중에 에스겔 선지자가 있지만 대다수의 선지자들은 예레미야나 에스겔이 전한 하나님 말씀과 달리 했어요. 에스겔과 예레미야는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얘기를 하는, 그렇지 않으면 나라 멸망할 거다. 계속 경고를 하는 거죠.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이고 사랑의 하나님이라 다 잘 된다는 거죠. 다 잘 된다는 거예요. 막 우상을 섬기든 말든 뭐 죄악을 행하든 그런 얘기도 하지도 않아. 죄라든가 우상숭배 얘기하지도 않아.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니 다 잘 될 거라고, 무조건 잘 될 거래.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회개해야 되고 우상숭배를 하면 안 되고 그런 얘기를 예레미야나 에스겔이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찾아와서 선지자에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자꾸 그런 듣기 싫은 그런 얘기만 하느냐 하는 거죠. 좀 듣기 좋은 얘기, 부드러운 얘기를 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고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건 그대로예요. 부드러운 얘기를 하라. 그렇게 자꾸 요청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뭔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얘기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뭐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든 뭘 하든 신경도 안 쓰고 뭐 하여튼 뭔가 좋은 얘기만 자꾸 해주는 거죠. 귀에 듣기 좋은 얘기들. 그런 얘기를 이제 자꾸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거짓 선지자죠. 거짓 선지자에게 그런 사람들 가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축복해달라고 그러고 자꾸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 14장 9절 만일 선지자가 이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유혹을 받고, 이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또 그 앞에 에스겔 13장에도 나와요. 선지자에게 뭔가 입에 먹을 것을 주면 듣기 좋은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그죠? 보면 에스겔 13장 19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17절에 마음에서 나는 대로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얘기하는데 19절 너희가 이 거짓 선지자들이죠. 두어 움큼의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해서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 백성들이 잘 몰라. 거짓말이 얘기 좀 다 그냥 진실인 줄 알아. 거짓말을 고지 듣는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면 그냥 말하는 대로 그냥 그런가 보다 다 따라가는 거죠. 거짓말을 고지 듣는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인다는 거예요. 회개하면 살 텐데 회개할 기회를 안 주는 거죠. 그러면 영혼 죽고 멸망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린다는 건 회개하지 않고 자기 우상을 따라 고집스럽게 가는 그런 자들을 오히려 아, 잘하고 있다 그러고 축복하고 이러니 그럼 망하는 거죠. 그런 얘기를 지금 앞에 13장, 에스겔 13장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자세한 말씀이 있어요. 한번 나중에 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이 거짓 선지자들이 14장 9절에 만일 선지자가 이 유혹을 받고, 이 물질의 유혹이든 명예의 유혹이든 그런 거 있잖아요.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 이유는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조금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제 하나님 편에서 하시는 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 인간적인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자기 욕심을 따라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뭐 물으러 오는 사람이나 대답해 주는 사람이나 다 이제 뭐 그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지 않고 뭔가를 따라가는 거죠. 그 할 대로 해봐라 그러고 냅두시는 거예요. 그죠? 백성과 선지자들의 욕심, 그 어리석음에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지자에게 물으러 오고 뭐 좋은 얘기 해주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그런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축복이나 해주고 좋은 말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다. 그 거짓 선지자를 하나님께 반드시 멸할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10절에 선지자의 죄악과 사람들 듣기 좋은 얘기만 해주는 유혹을 받고 해주는 이런 선지자의 거짓 선지자의 죄악, 그리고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 그런 얘기만 하는 그 백성들의 죄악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 양쪽 다 멸망하게 될 거라고 하나님 경고하시는 거예요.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게 되는 것이다. 진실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듣기 좋은 얘기만 들어가는 그런 자들과 그런 얘기를 해주는 자들 함께 멸망할 거라고 하나님 경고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14장 11절 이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가? 결국은 이제 뭐 듣기 좋은 얘기 뭐 이래 하고 듣고 죄악 가운데 회개하지 않고 결국 멸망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그렇게 40년을 경고했는데 듣질 않아요. 계속 듣기 좋은 얘기만 들으러 다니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결국은 이제 바벨론이 오는 거예요. 와가지고 막 사람 죽고 포로로 끌려가고 벌써 그 1차, 2차까지 경고가 지금 왔었어요. 2차 그 포로 때, 6년 전이죠. 에스겔 선지자도 포로로 지금 끌려와서 바벨론에 와 있는 거고, 그 바벨론에 와 있는 포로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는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 계속 그러면서 벌써 두 번의 큰 경고가 있었고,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우상을 버리라고, 진짜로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데도 백성들이 듣질 않아. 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장로들도 마찬가지 안 들어요. 중심에는 다른 것이 있고 뭔가 혹시 해서 이제 들어온 거죠. 근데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미 벌써 두 번이나 경고했는데 결국은 멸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끝까지 백성들이 잘 안 듣습니다. 회개하고 자꾸 듣고 좋은 얘기만 하고 듣고 그러다 보니 결국은 멸망을 하거든요. 3차 침공으로 완전히 멸망해요, 나라가. 그런 일이 오는데 그것은 진실로 회개하지 않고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결국 두 번 침공이 왔고 결국 멸망하게 돼요. 회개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유랄까요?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세요. 그런 일을 허용하시는 이유. 14장 11절 이는, 그 이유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서 그렇게 한번 혼인하고 멸망하고 이러잖아요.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 가운데 70년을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진실로 회개하고 변화되어 돌아오게 되는데, 자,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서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이나 우상이나 다른 어떤 것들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려고, 더 이상 그렇게 자꾸 유혹이 되니까 그래서 자꾸 다른 뭐 이방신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다른 세상 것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려고 이런 이제 바빌론 포로 상황 어려운 시기를 허락하셨다 하는 거죠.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않도록 해서 그들을 내 백성, 진실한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되려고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신다 하는 것이죠.
1차, 2차 뭐 결국은 멸망까지 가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 불가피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정말 100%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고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우리가 항상 마음에 유혹을 받는 거예요. 뭔가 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자꾸 하나님이 2번, 3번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어려운 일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해야 될 텐데 그렇게 잘 못한다 하는 거죠. 자꾸 유혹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한번 겪고 나면 그 다음은 진짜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게 되는 거예요. 진실하게 섬기게 된다니까. 그런 일들 때문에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다고 지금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14장 13절에 이 무슨 말씀이냐면, 그러니까 당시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지금 벌써 두 번 침공이 있었고 포로로 많이 끌려왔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서 금방 이 사태를 해결해 주시고 포로들도 돌아올 것이고 나라는 다시 회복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주 듣기 좋죠. 포로 끌려갔지만 금방 돌아올 거라는 거죠. 나라는 다시 회복될 거다. 좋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백성들이 진실로 회개하느냐, 회개하지 않고 있는데 무슨 회복이 돼요? 우상을 마음속에 여전히 들어놓고 있는데 뭐가 회복이 되겠냐고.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거짓 선지자는 2, 3년이면 회복될 거다. 자꾸 그런 듣기 좋은 얘기만 합니다. 그전에 안 망할 거라고 그러더니 이제 금방 회복될 거다고 자꾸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는 거죠. 근데 백성들은 진실로 회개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니다. 그렇게 금방 회복될 일이 아니다. 이거는 아예 이 하나님 심판을 받아들이고 고난 가운데서 70년을 지내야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하면 또 듣기 싫다는 거죠. 무슨 소리냐, 빨리 회복이 돼야지. 그렇게 또 거짓 선지자들은 자꾸 그런 얘기하고 재수 없는 얘기한다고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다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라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회개하지 않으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13절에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지금 예루살렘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거죠. 유다를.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뭐 우상숭배 그리고 뭐 간음과 도적질 막 그러잖아요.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는 기근을 내려. 기근이 오는 거죠. 농사가 안 되고 먹을 게 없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심판인 거죠. 내려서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치자.
그 나라가 멸망을 한다는 거죠. 여기는 지금 그래서 14절에 비록 그 예루살렘의 멸망, 기근 멸망을 지금 말씀하시는 건데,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 공의로 자기 생명만 건질 거다. 아무리 의로운 자들이 와서 내게 중보기도를 할지라도 이거는 바꿀 수 없다 하는 거죠. 예루살렘 멸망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고. 지금 왜 그러냐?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의 말과 반대인 거죠. 거짓 선지자는 2, 3년은 회복될 거다 그러는데 아니다. 회개하지 않을 것이므로 결국은 필연적으로 멸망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기는 이제 기근만 말씀하셨지만 뒤이어서 직접 이제 오늘 보시면은 기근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 뭐 칼로 또 해도 노아, 다니엘, 욥 세 사람이 해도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사나운 짐승으로 또 멸망도 오고 안 된다. 그 다음 전염병으로 심판을 하는데 노아, 다니엘, 욥에도 안 된다라고 네 번이나 말씀을 하세요. 이 예루살렘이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을 하는 거죠. 예루살렘 멸망의 선포는 이제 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임을 백성들이 결국 회개하지 않을 걸 아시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안 된다 하는 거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고 오히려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된다고 오히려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자기들은 택함 받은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어요. 택함 받은 선민이다 이거예요. 주변의 이방인들은 전부 이제 뭐 이거 멸망할 자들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정말 의로운 자들이고 택함 받은 자들이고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다 잘 되고 안전할 거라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는 거죠. 안전할 거다. 뭐 바벨론이고 뭐 애굽이고 걱정할 거 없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걱정 없다. 실제로는 마음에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믿고 따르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랄까 아마 근거 없는 자신감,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선민의식에 가득 차 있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 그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 스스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런다는 거죠. 무슨 일이 생겨도 하나님 계시니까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도끼가 나무, 세례요한이 그랬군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있다. 회개하지 않으면 다 잘려서 불에 던져질 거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지금도 똑같은 거죠. 여기서 이 사람들도 뭔가 자신감이 있어. 우린 택함받은 백성이라 뭔가 가장 의롭고 축복받을 만하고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근거 없는 그 자신감에 가득 차 있는, 확신에 가득 차 있는 그들에게 경고하시죠. 14장 22절. 그러나 요거는 이제 그 다음 거네요. 봅시다. 15장 넘어가세요. 15장 2절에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상품 포도나무라 그랬잖아요. 이사야 5장에. 그죠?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딱 가나안 땅에 심었다고, 그리고 뭐 망대를 파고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열매 맺기를 기다리시는 그런 거죠. 근데 거기에서도 보면은 열매를 제대로 못 맺어. 신포도만 맺혀요. 결국 찍어버리라 하는 진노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대로 열매 맺지 못하면 찍어버리신다는 거죠. 특히나 우리는 뭐 택함 받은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얘기를 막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15장 2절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게 무엇이겠느냐. 3절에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나. 포도나무의 그 나무는 진짜 쓸모가 없어. 열매를 잘 맺어야지. 우리가 정말 죄악된 존재라 우리의 인격과 이런 것들이 참 이렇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믿음으로, 성령의 은혜로, 속에서 솟아난 생수로, 믿음으로 맺혀지는 믿음의 열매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이런 거 있잖아요. 성령의 열매, 전도의 열매, 그리고 구원의 열매, 이런 것들, 영생의 열매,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 외에는 참 쓸모가 없는 존재예요. 우리가 참 그런 존재라는, 뭐 자신감 가질 만한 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열매들을 맺게 되는데, 그 뭐 나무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나무를 가지고 뭘 할 수 있겠느냐? 4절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다 하는 거죠. 포도나무는 쓸모가 없어요, 원래. 하나님의 은혜로 맺어지는 열매가 반드시 맺혀져야 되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져야 되는 거죠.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고, 특히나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다면 뭐 어디다 쓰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1차, 2차 뭐 침공도 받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걸 얘기하시는 거죠. 이미 뭐 살랐고 쓸모없는, 우리가 그렇게 뭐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뭐니 자신감을 내세울 그 상황이 아니다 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도 뭐 잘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믿음으로, 믿음과 순종으로 맺혀지는 성령의 열매만이 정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이 가득 차 있는 이들, 그런 거 버리고 정말 제대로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8절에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말씀을 듣지 않고 지키지 않고, 그래서 결국은 멸망이 오는 거라고 경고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참 제대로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뭐가 진짜 중요한 건지, 진짜 하나님 뜻이 어떤 것인지를 잘 좀 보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앞에 지나 볼게요. 14장 22절 끝에 그러나 그 가운데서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게 무슨 냐면 그 앞에 남은 자의 개념이 있었잖아요. 정말 믿음 가운데 환난 가운데 구원받는 남은 자 개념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 남은 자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예요. 신학자들이 그렇게 해석하기 어려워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 이건 어떤 뜻이냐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1차 침공과 2차 침공에도 회개하지 않잖아요. 근데 금방 나라 회복될 거라 거짓 선지자를 얘기를 하니까 그게 아니고 결국 멸망할 거다. 멸망한 다음에 거기서 살아남은 자 일부가 또 포로로 또 끌려올 거라는 거죠. 3차 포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끌려나오고 그들을 보고 위로를 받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23절 너희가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 생한 모든 1차 침공, 2차 침공, 3차에 의한 멸망 이런 것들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 그때 가서 알게 될 거다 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의 이 금방 회복될 거라는 그 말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그제서야 깨닫고, 왜 헛된 희망을 계속 품고 있으니까 회개하지 않으면서 헛된 희망만 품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될 일이 아닌 거죠. 아, 진짜 예레미야가 했던 그 말 40년 외쳤는데 우리가 안 들었는데 진짜 그렇구나. 거짓 선지자의 말들이 전부 엉터리였구나. 예루살렘 멸망해야 알게 되는 거죠. 참 딱한 노릇이죠. 훨씬 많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 때문에 참 선지자의 말을 이제 안 듣다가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멸망하는 것을 보고 누가 참 선지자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야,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진짜였구나. 그렇다면 예레미야가 말한 대로 70년 후에나 회복되겠구나. 이제 정신 차리고 진짜 회개하고 하나님 때를 기다려야 되겠다. 근데 그렇게 변화가 되는 거죠. 그럼 70년의 깊은 환난 가운데서 진짜로 회개하고 완전히 변화가 되는 거예요. 우상을 싹 제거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죄악의 끈질긴 그 본성이 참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속에 이런 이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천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늘 죄악된 어리석음과 우상과 욕심과 뭐 헷갈리는 이런 것들이 늘 있어가지고 자꾸 이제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는 거죠. 크고 작은 일들이. 그게 사사기 내내 그랬고, 열왕기 상하 내내 그랬고, 결국 여기까지 오는 거죠. 그렇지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느 정도 연단의 기간이 지나고 진실한 회개 기간이 지난 다음에 또 회복시키잖아요.
결국은 70년 후에 다시 돌아와서 회복이 돼. 또 성전을 또 짓는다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정리를 하면 당시 이제 바벨론 포로들처럼 겉으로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데 그래도 그 마음 중심에 이제 우상이 이제 딱 있는 거죠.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는 그것들이 이제 우상이죠. 그런 것들이 있는 상태에서는 기도해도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듣기 싫다 이제 막 그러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가장 의지하고 섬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9월 12일 맥체인 성경 읽기 사무엘하 7장 시편 56편 57편 에스겔 15장 고린도후서 1장 말씀, 환난 가운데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린도후서가 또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직접 잘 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